안녕하세요. 자동차 바로알기 권요섭입니다. 수입 대형 SUV 차량하면 어떤 게 떠오르시나요? 저는 이 단어만 들어도 오늘의 주인공 BMW X7 차량이 한 번에 떠오르는데요. 하지만 곧 페이스리프트가 되어 출시를 앞두고 있어서 많은 분들이 고민을 하실 거예요. 페이스리프트 전 모델을 사야 될까? 아니면 기다려야 될까? 보통 일반적인 경우라면 페이스리프트 모델을 기다리는 게 맞습니다. 하지만 현재 오늘 이 시점으로 페이스리프트 전 모델의 경우 할인이 평균 1,000만원에서 최대 1,500만원까지 나오기 때문에 고민이 될 수밖에 없는데요. 구독자분들께서는 실제로 구매를 예정 중이시라면 과연 어떤 선택을 하실 건가요? 그런 고민 쉽게 해결할 수 있도록 BMW X7 페이스리프트 어떤 부분이 변화가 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차량 디자인의 변화를 살펴보기 전에 이번 X7 페이스리프트 새롭게 적용된 부분들이 있습니다. 일단 크게 세 가지로 보면 될 것 같은데요. 첫 번째는 에어 서스펜션입니다. 이 에어 서스펜션은 전 trim의 기본으로 적용이 된다고 하네요. 두 번째는 사륜구동, 즉 xDrive가 에어 서스펜션과 동일하게 전 trim이 적용이 된다고 하는데요. 원래부터 기본 적용이지 않았냐 라고 말하시는 분들 있으실 거예요. 하지만 이전 세대 xDrive보다 한층 더 업그레이드가 되어서 주행 질감이 더 향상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후륜 조향 시스템입니다. 벤츠 S클래스에 장착된 rear axle과 같은 옵션인데요. 이 후륜 조향 시스템은 기본으로 적용이 되는 게 아닌 옵션으로 추가 선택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럼 차량 디자인을 살펴보겠습니다. 전면부를 먼저 살펴보면 가장 큰 변화가 있죠. 바로 헤드라이트입니다. 위아래 두 개로 분리가 된 헤드라이트는 처음 공개가 되는 신선한 디자인인데요. 헤드램프와 daylight를 따로 분리시켰죠. 조만간 출고가 시작되는 7 시리즈도 비슷한 느낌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앞으로 이 디자인으로 밀고 가지 않을까 싶어요. kidney grille의 경우 기존 모델과 비슷합니다. 아무래도 full change가 아니라 페이스리프트이기 때문에 디자인적인 부분에서는 크게 손을 댄 것 같진 않아요. 측면부 살펴보겠습니다. 사실 측면부의 경우 큰 변화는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의 변화가 있는데요. 바로 휠입니다. 이전까지 SUV 차량, 최근 full change가 된 랜드로버 차량을 제외하고는 23인치 휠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X7 페이스리프트에서도 옵션을 선택하면 23인치 휠이 적용된다고 하니 기대를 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이제 후면부 넘어가 보겠습니다. 후면부의 경우 rear lamp가 새로운 디자인이 적용되었는데요. 저도 처음 보고 이게 뭔가 싶을 정도로 특이했습니다. 측면부로 꺾이는 방향에 이전과는 색다른 디자인이 적용되었는데 많은 사람들이 호불호가 갈리고 있죠. 배기구는 각진 사각형의 디자인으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이제 가장 큰 변화가 있었다는 실내 살펴보겠습니다. 변화된 실내를 총평한다면 굉장히 깔끔해졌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데요. 기존의 실내 디자인과 도어 trim은 비슷하지만 변경된 부분들이 있습니다.
일단은 디스플레이입니다. 이번에 새롭게 페이스리프트가 된 모델에는 커브드 디스플레이가 들어간다고 합니다. 터치스크린은 물론 가능하고요. 반응 속도 또한 빨라졌다고 하죠. 또한 공조기 조절 버튼들을 대거 삭제를 하여 디스플레이에 추가를 하였다고 하는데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요즘 말이 많죠. BMW 구독 서비스. 깔끔해 보이게 만들고 싶어서 디스플레이에 추가한 거 반, 구독 서비스를 이용하게 하려고 넣은 거 반, 이렇게 생각합니다. 기어 노브 또한 변경이 되었습니다. 기존에는 크리스탈 노브였는데 하지만 이번 모델의 경우 크리스탈 노브는 삭제되고 레버 방식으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BMW X7 페이스리프트, 현재 곧 출시를 앞두고 있지만 아직 많은 정보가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벌써 공개된 차량만으로도 많은 분들이 페이스리프트를 기다리고 계시는데요. 하지만 그에 반해 공개된 차량을 보고 기존 모델과 큰 차이가 없는 것 같다, 차라리 할인을 더 받겠다, 이러신 분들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 고민을 하시고 계실 텐데요. 차량의 경우 한번 구매를 하게 되면은 최소 몇 년은 운행을 하기 때문에 고민이 되시는 게 당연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민이 되는데 궁금하신 게 많다면 위 상단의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궁금하신 부분 해결해 드릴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며 영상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Why do we end up broken hearted? Whoa, running right back to where we started. Trying to make it all okay, but the end is